바둑사관학교 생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대마는 왜 죽는가 라는 주제로 실전 대국 복기를 보여드릴 털랑자라고 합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사이트는 제가 복기할 때 쓰는 AI 센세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제가 100으로 뒀고 상대분은 한 큐 3단입니다. 뭐 초반은 별거 없죠. 그리고 걸쳤을 때 받아주셔도 아무 상관없지만 보통 인공은 이렇게 3-3을 들어가라고 합니다. 들어가고요. 정석이 진행이 되죠. 이 진행 자체는 뭐 정석이니까 별로 말씀드릴 게 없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보시면은 날일자로 걸칠 수도 있고 한 칸으로 걸칠 수도 있는데 날일자는 협공정석이 좀 복잡하기 때문에 저는 반대편에 상대편의 세력이 있는 경우에는 날일자보다는 한 칸을 선호합니다. 얘는 이제 플레이아웃이 낮기 때문에 정확한 수를 알려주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한 칸 걸침이 블루 스팟으로 돼 있지만 오히려 지금 날일자로 걸치는 게 0.2집 더 좋다고 나와 있죠. 뭐 이런 식이에요. 정확하진 않아요. 한 칸 걸치고 상대방이 내려 빠졌습니다. 제 채널에서 정석을 다뤘을 때 상대방이 내려 빠지면은 백은 받아주는 것만으로 이미 이득이다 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3단 분들이 어떻게 두시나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이쪽을 밀어봤어요. 늘어주거나 띄워주거나 하는 것만으로 이미 흑이 이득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내가 내려 빠졌는데 네가 안 받아 라고 일로 들어가는데 지금 보시면 2.9집이나 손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석은 넓은 곳을 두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2선 2에 2 두는 거하고 여기 좌변을 젖히는 거하고 어느 쪽이 훨씬 더 넓을까요? 이쪽이 훨씬 더 넓죠. 이쪽은 중앙을 향해서 변을 향해서 나가는 것이고 귀는 정말 귀 하나밖에 지금 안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굉장히 큰 실수다. 그래서 젖혔고요. 그 다음에 또 잇기까지 했어요. 이 두 점을 잡아먹겠다 하는데 여기 끝낸다 그래도 한 수, 두 수, 세 수 들어서 여기 두 점 잡아먹고 있는 거니까 엄청 손해죠. 협경을 가고 3-3 들어가고 뭐 막았는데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상대방이 손을 뺐으니까 우하귀에 붙이는 건 너무나 당연하겠죠. 우하귀에 붙이고요. 여기서도 어깨를 짚어서 세력을 더 키워라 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아마 요건 뭐 상용수법이죠. 이렇게 해서 키워라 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상대방은 일단 귀가 공격받았으니까 귀를 젖혔는데 솔직히 저라도 젖힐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상대방이 안정을 하자 한 칸 더 가도 된다. 네, 이거 구단분한테도 지적받았는데 제가 좀 쫄보라 가지고 자꾸 이렇게 좁게 벌리는 경향이 약간 좀 있거든요. <laughs> 근데 좁게 벌리지 말고 좀 더 넓게 벌려라 라고 인공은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좌변 세력은 거의 쓸모가 없어졌죠.
자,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요때도 이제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는 게 거의 이렇게 두면은 대부분 이쪽을 이렇게 벌려오세요. 그런데 세력이 굉장히 두터운데 지금 이미 견제를 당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세력은 그냥 두터움으로만 봐야 되지 여기서 집을 지으려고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집을 지으려고 이렇게 벌리는 거는 굉장히 안 좋은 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붙이는 게 실수라고 나오긴 하는데 저는 이럴 때 잘 붙입니다. 왜냐면 붙이면은 보통 이렇게 받아서, 그쵸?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이 자체로 이미 흑의 발전성을 더 제한을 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잘 붙이는데 인공은 실수라고 하네요. 예, 그리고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쪽은 이미 무너졌기 때문에 이쪽을 지키는 거는 그렇게 좋은 생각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를 지키니까 3.7집이나 떨어졌는데, 예, 덩달아 제가 또 실수를 해줬죠. 손 빼고 여기 끊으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끊으면은 지금은 보통 이쪽으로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이 자체로 나중에 어떻게 되냐. 상대방이 여기를 나와서 끊을 수가 없죠. 뭐 손을 뺐다라고 치면은 상대방이 나와서 끊으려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빠지면 여기 석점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이걸 끊을 수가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끊어두고요. 나중에 실전에서도 나오지만 뒤늦게 끊으니까 상대방이 이쪽으로 받아버리는 일이 생겨버렸습니다. 미리 하나 끊어두는 거는 나와 끊는 걸 예방하는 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사실 아무 때나 끊어두면은 그냥 악수예요. 지금은 좌변백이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빵 때림을 줘봤자 중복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바로 끊으라는 거고 평소에는 바로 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럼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요. 여기서 느는 제가 바보짓을 했고 상대가 계속 좌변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눌러보죠. 이럴 때도 예, 이게 배워두실 만한 맥점인데 탈출을 위한 맥점입니다. 만약에 예, 백이 이런 식으로 늘어준다면은 깔끔하게 건너갔죠. 실전처럼 기어서 가는 것보다 훨씬 더 좋고요. 이렇게 뭐 상대방이 젖힌다 그러면은 빠져도 역시나 이게 뭐 상대방이 찌르고 하면은 여기 또 끊는 게 많기 때문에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진출할 때 굉장히 매끄럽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제일 두려운 거는 이렇게 뚫는 걸 건데요. 이렇게 해서 네, 진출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상대방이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예, 그러면은 패로 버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뭐 흑이 너무 잘 됐죠. 예, 백의 진영을 완전 초토화시킬 수 있는 패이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 붙여두시는 맥점은 하나 배워두시면 굉장히 유용해요. 실전에서는 흑이 그냥 밑을 기었고요. 이렇게 나올 때 예, 저도 이제 보통 이렇게 두면은 지금처럼 흑이 자꾸 악수를 둬서 삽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미 살아있기 때문에 손 빼는 게 최고예요. 손을 자꾸 못 빼니까 자꾸 이렇게 상대방을 두텁게 해주면서 손해를 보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되고 나서 보니까 어우, 거의 20집 차이가 나죠. 네.
요거 자체는 뭐 타개하는 맥점인데 요때는 한 칸 더 눈목자까지 가는 게 좀 더 일반적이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저도 협공을 하고 상대방이 도망을 치는데 도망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요. 이 돌이 아직 약하잖아요. 상변 돌이 아직 약한데 갑자기 여기를 끊어요. 그럼 끊으면은 무슨 일이 생기겠습니까? 실전처럼 여기를 단수 쳐서 이렇게 밀어버리면은 도망은 갑니다. 도망은 갑니다만 이 돌이 어마어마하게 약해졌죠. 백이 이런 식으로 씌우면은 탈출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 들여다보는 자리는 이렇게 들여다봄으로써 집 모양을 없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약한 돌 주변에서 또 약한 돌 만드는 거, 이거는 어떻다고요? 이거는 안 됩니다. No no예요. 자기의 약한 돌 주변에서는 약한 돌을 만들지 않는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여기를 읽을 필요가 없이 상변을 그냥 공격을 가면 되는데 연결을 했고요. 지금 또 어떻습니까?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아까 이쪽을 봉쇄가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자동으로 봉쇄를 시켜주고 있죠. 이렇게 되니까 봉쇄는 이미 끝났고 끊기는 걸 막기 위해서 한 수 더 두니까 이제 뭐 거의 이 돌은 죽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거의 이쪽 돌은 죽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나 들여다보고 내려 빠지고, 이럴 때는 큰 대마가 중요하기 때문에 살리려면은 이 꼬리는 떼주고 가야 돼요. 꼬리는 떼주고 가야 되는데 꼬리를 뗄 생각을 못 하는 거죠. 그래서 또 손해를 보게 된다. 꼬리는 떼주세요. 도마뱀 작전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뛰니까 이런 것도 정말 아무런 의미 없는 그런 수죠. <laughs> 아무런 의미 없이 상대방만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수고요. 뛰니까 저도 그냥 놓칠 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갔어요. 지금 보시면 이미 57집, 60 몇 집 이렇게 돼 있다는 건 죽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냥 수순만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해서, 그쵸. 바로 막으면은 어떻습니까? 바로 막으면은 여기 뭐 단수 치고 이렇게 나와서 끊는 맛이 조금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래도 죽었지만, 이런 거를 방비하기 위해서는 바로 막지 않고 이렇게 살짝 늦춰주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변에는 후수 한 집이 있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나머지 한 집이 없어요. 대마는 두 집을 놔야, 대마는 두 집이 있어야 살 수 있으니까 후수 한 집이 세 개가 있거나 아니면 선수 한 집과 후수 한 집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대마는 후수 한 집밖에 없으니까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집을 내보려고 애를 쓰지만 사실 이거를 이렇게 손을 빼도 어떻습니까? 이쪽을 한 집 만들면 여기 젖히면 여기 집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죽은 상황이지만 그냥 못을 박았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대마는 죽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9P라고 돼 있는 거는 프로 9단 기력으로 실수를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프로 9단이 아니다. 나는 뭐 아마 5단이다. 그럼 이렇게 낮춰서 5단 하면은 5단 수준에서 실수인 수를 찾아주고요. 3단으로 하면은 이렇게 3단 수준에서 나온 실수를 보여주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흑분 또 3단 수준에서는 그렇게 큰 실수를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포석에서 약간 방향 착오가 있었죠. 좁은 뒤를 들어간다던가, 그 다음에 또 어떻습니까? 또 여기서도 이미 좁아진 곳을 또 두고, 그쵸? 그 다음에 또 좁은 곳을 또 두고, 예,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살리고 두면 끝인데 계속 살리기 위해서 악수를 두고 산돌의 가일수를 했죠. 그래서 굉장히 손해를 많이 봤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오늘의 주제, 가장 중요한 거. 약한 돌 옆에 약한 돌을 만들면 안 된다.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한 돌 옆에 약한 돌을 만드니까 상대방이 약한 돌 중에 하나를 이용해서 벽을 쌓고 그 다음에 그 벽을 이용해서 공격을 가면은 대마가 죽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내 약한 돌은 한 개만, 딱 한 개만 만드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실전 대국 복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